오늘은 칼날이 책갈피가 된다. 살칼 사이에 문장을 끼워놓고 시간을 찢어 한 장씩 넘기네. 아, 울음 대신 깊은 숨을 묻어두는 강물. 오늘은 함성이 사라진 뒤에 모양만 공중에 남아서 보이지 않는 조각상이 되네. 흔들리는 풀잎이 그 이름을 더듬어
사주 사주 확보! 오분 개방!
밤하늘에는 불붙은 화살들이 잠깐의 별자리 흉내를 내다가 떨어지는 사슴들.
전진 준비! 신호 기다려! 오늘 이 땅 다시는 뺏기지 않는다. 시간을 거슬러 왔다. 이 땅을 지키기 위해.
나는 잔돌 하나를 들어올려 양쪽의 무게를 재본다.
모두 준비! 좌표 고정해! 이제 끝이다. 전열 유지!
쓰러진 자와 남은 자의 다줌이 세어차.
우리가 온 이유를 잊지 마라.
오늘은 칼날이 책갈피가 된다.
우리가 역사를 바꾼다.
살칼 사이에 문장을 끼워놓고 시간을 찢어 한 장씩 넘기네. 아, 울음 대신 깊은 숨을 묻어두는 강물. 오늘은 발자국이 지도에 틉니다. 진흙 위에 남긴 방향 표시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집 쪽을 가리키네. 붉어진 저녁 구름이 눈 감은 얼굴을
창문이 열리면 일제히 돌입한다. 이쪽에서 지원 사격 가능하겠나?
가능합니다. 포인트는 여기, 적 화포 위치는 여기입니다.
덮어준다.
좋다. 함께 끝내자.
이제 그들이 두려워할 차례다.